자, 67번 문제를 보게 되면 67번. 자, 플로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서 나왔네요. 자, 플로렌은 C60이 대표적이고 C77, C84 등이 존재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 플로렌 같은 경우에는 보게 되면 뭐 60짜리는 축구공 모양이고, 그쵸? 그 다음에 얘네들은 그 5원환과 6원환으로 이루어진 다면체 클러스터 분자 형태다 맞고, 플로렌은 화학적으로 안정하여 어떻게 된다? 다른 물질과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아니죠. 요거는 뭐 기름에 녹는 성질을 이용해서 플로렌을 수지에 첨가해서 내구성이나 내열성 높이는데 많이 이용이 됩니다. 플로렌은 다이아몬드와 동소체이다. 그래서 보게 되면 뭐 다이아몬드, 흑연, 뭐 탄소 나노튜브 이런 것들이 다 뭐가 된다? 동소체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음에 원자의 바닥 상태에서의 전자 배치가 옳은 것은 뭐 이거는 어려운 거 아니죠. 뭐냐면은 여기서 보게 되면 붕소는 원자 번호 몇 번입니까? 5번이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건 BCNO니까 6번 탄소, 그 다음에 7번인 질소, 그 다음에 8번인 산소 되는데, 그 오비탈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오비탈의 전자를 채울 때 어떻게 채워진다? 에너지 준위가 낮은 오비탈부터 순서대로 채워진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구성의 원리 또는 쌓음의 원리, 아우프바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 순서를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어떻게 돼? 여기에서 3D가 오는 게 아니라 누가 먼저 온다? 4S가 먼저 온다라고 하는 거. 요거 알고 있으면 되겠죠? 요거. 그래서 얘는 5번이니까 어떻게 돼? 자, 전자 5개죠. 따라서 1s에 몇 개? 2개. 2s에 2개, 2p에 1 채워지면 어떻게 돼? 요렇게 5개가 채워지는 거고, 얘네들은 자, 1s2, 2s2, 2p에 뭐가 돼? 2가 될 거고, 얘네들은 1s2, 2s2에 2p3가 되겠고, 1s2, 2s2에 뭐가 돼? 2p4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자 배치를 알아낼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에 두 번째, 주로 2차 파쇄기로 사용이 되는 것은, 이게 공업화학에 뜬금없이 왜 나오느냐 하는데, 요 서울시 문제에서는 요런 식으로도 출제가 되고 있어요. 요거. 그러니까 사실 이런 문제 나오면 고맙지. 왜? 우리는 단위 조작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그쵸? 겹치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따로 공부하지도 않고 이렇게 알아낼 수 있으니까 좋죠. 2차 파쇄기로 쓰는 거 jaw crusher는 뭐가 돼? 요거는 그냥 파쇄기죠. 그 대형. 그래서 gyratory crusher나 jaw crusher 이런 것들은 뭐가 돼? 파쇄기 2차 파쇄기에 콘이나 impact crusher가 있고, 그 다음에 조분쇄기하고 뭐가 있어요? 미분쇄기 이런 것들이 있었죠. 요거. 자, 다음에 이제 70번 VSEPR 모형이다 라고 해서 Valence Shared Electron Pair Repulsion Theory라고 해서 그 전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전자쌍 반발의 원리, 전자쌍 반발의 원리. 그래서 이 전자쌍 반발의 원리로 해가지고 ClF3 구조 알아봐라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요 ClF3 외에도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좀 해두세요. 뭐냐면 뭐 여기 보게 되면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었냐면은, 자, NH3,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NH3 나오고, CH4, NH3, 뭐 H2O 이런 것들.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가 돼요? 정사면체. 얘네들은 삼각 뭐가 된다? 뿌리고, 얘네들은 뭐가 된다? 자, 구분형 구조를 갖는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얘네들은 뭐가 되냐면 여기에서 얘네들 우리가 루이스 전자 점식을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 얘네들 그 다음에 H2O는 여기에서 얘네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 구조가 정사면체 구조. 그 다음에 얘네들은 똑같은데 여기에 뭐가 있어? 비공유 전자쌍 있는 거죠. 여기에. 그쵸? 여기. 그 다음에 얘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구분형 구조를 갖는다라고 하는 거 이제 나오죠. 그러면 VSEPR 여기서 ClF3는 자, Cl이 있고 그 다음에 F3니까 얘네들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자, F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F의 전기음성도가 더 크니까 F가 전자를 가져와서 이렇게 되는 형태가 있고, B 그렇게 되면 여기서 얘네들은 몇 개가 되냐면 여기서 내주는 게 하나, 둘, 세 개 내줬으니까 몇 개 남아? 얘네들 남는 게 네 개가 남죠? 네 개가 어떻게 돼? 여기에 요렇게 전자쌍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얘는 여기에 뭘 갖고 있는 거야? 10개의 전자를 갖고 있게 돼서 어떻게 돼? 뭐 요런 거를 그 최근 고등학교에서는 그 확장된 octet을 만족한다 요렇게도 표현하는데 그냥 octet을 만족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비공유 전자쌍이 어떻게 돼? 강하게 밀어냅니다. 강하게 밀어내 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F가 있고 Cl이 있고 F가 있고 여기에서 자, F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얘들 전자쌍이 어떻게 돼? 이렇게 존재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요 각도가 120도를 갖고 요게 어떻게 돼? 90도를 갖는 T형을 갖게 됩니다. T형. 얘네들의 구조가 이렇게 주어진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